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우리 아카시네트워크 상장 당일 펌핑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전날 윗꼬리를 남기며 눌림을 주고 오늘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아카시네트워크 도대체 어떤 코인이길래 이렇게 오르는 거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우리 아카시네트워크는 컴퓨팅 리소스를 거래하는 프로젝트로 CPU, GPU, 메모리 등을 거래하고 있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이 GPU 자원은 AI 학습에 필수적이다 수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GPU를 거래하는 플랫폼이 아카시 네트워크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같은 이슈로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골렘코인보다는 실제로 활성화가 더 잘 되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넘어가고 우리 아카시네트워크 AI로 묶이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간단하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보통 업비트 상장 당일에는 다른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가져와서 펌핑에 보따리 매도를 하기 때문에 거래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 이제부터는 흐름 지켜보면서 매매할 수 있는 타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신규 상장에 거래량도 많이 붙어 있어서 먹을 폭이 크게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신규 매수해볼 수 있는 타점 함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매매 전략이 바뀌셔야 합니다. 지금은 이걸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크게 반응하는 데에 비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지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는 것이 아닌 현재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단기 매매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면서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러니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의 제 개인 번호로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전날 호재 체크하고 나서 헤데라 진입했으며 하루 만에 77% 수익 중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 지속되었던 하락으로 물려있다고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현금화 이후 저점 매수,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10,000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크게 조정 나왔던 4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코인들이 전부 하락하는 중에서도 업비트 상승률 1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시장 하락할 때도 단기적인 수익까지 챙겨드리는 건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 상장 당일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죠. 보통 이런 신규 상장의 경우 상장 펌핑 이후 급격하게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부터 이미 다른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어 거래가 되었던 종목들이고, 업비트 상장 소식 이후 이미 타 거래소에서 펌핑을 시킨 뒤에 넘어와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업비트 차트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상장되어 있던 기존 거래소의 차트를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는 게이트.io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게이트.io 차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패턴은 이번 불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상장 이후 급락했던 코인들이 U자형으로 상승하면서 cup and handle 패턴을 그린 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도 현재 핸들 부근에 위치하여 다시 한번 6.2달러 구간, 한화로는 약 8,600원 구간, 이 구간 넘겨준다면 고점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점 부근은 8.5달러 구간으로 한화로 약 11,900원 구간이네요. 그리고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 업비트와 빗썸 동시에 상장을 했는데 빗썸에서는 상장과 동시에 airdrop 이벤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4월 24일부터 4월 30일 일주일 동안 아카시아 네트워크를 airdrop 해주는 이벤트인데요. 이 이벤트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세력들이 기를 쓰고 아카시 네트워크의 시선을 집중시키려고 한다 느낌이 딱 오죠? 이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이 정도는 눈치채셔야 합니다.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 지금 구간도 저점 대비해서는 2000% 이상 상승을 했고 세력들이 이목을 집중시키고 여기서 물량을 매도하려는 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최종적으로는 개인들에게 고점 매도를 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세력들의 목표가는 이 구간이 아닐 겁니다. 전날의 거래량을 보면 상장 이후 역사상 최고의 거래량이 터져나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들의 매수세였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세력들의 개입이 있어야지만 나올 수 있는 거래량이고요. 물론 아카시아 네트워크 매집해둔 세력들의 평단가는 훨씬 낮겠죠. 미리 소식을 알고 밑에서 물량을 보유한 뒤 이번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이 저점 대비해서 10% 이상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세력들이 지금 시점에서 굳이 하락시킬 필요가 있을까요? 추가적인 상승을 시킨 뒤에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던지려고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세력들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아카시 네트워크 어디서 매수해야 하느냐? 가장 가까운 지지라인, 지지저항 역할을 여러 번 했었던 5달러 구간, 한화로 약 7,000원 구간이죠. 여기서 지지를 한 번 더 확인하고 진입할 겁니다. 이 구간 깨지게 된다면 크게 흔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지지 확인하셔야겠고요.
이 구간 무너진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4.08달러 구간으로 한화로 약 5,700원 구간이죠. 여기까지 진입 기다려보실 수 있습니다. 진입 타점만 잘 잡으면 단기간에 30%, 50% 이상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최대 상승폭은 11,900원 고점 구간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할 건데 우리 아카시아 네트워크 대부분의 물량이 세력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흐름이 바뀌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함께 할 거고요. 아카시 네트워크 함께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 입장에서 함께 해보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나는 물려있어서 수익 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우리 소통방에서 탈출 전략뿐만 아니라 이어서 손실복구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물려있어서 현금 비중이 없으신 분들 무작정 홀딩만 하시면 아무리 좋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려도 수익 내기 힘드셨을 겁니다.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지만이 시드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우리 멤버분들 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 단기 매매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4월 4일 펀디엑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35% 수익 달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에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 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돈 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